자기의 느낌, 여러분에 대한 감사의 말씀을 한 사람씩 한 사람 여러분에게 대신해 드리겠습니다. 제일 먼저 우리 젊은 기수 역할을 했던 노상원 씨.
안녕하세요. 젊은 기수 역할을 맡은 노상원입니다. 어, 오늘도 이렇게 그래서 마지막 공연을 우리 에쿠스와 같이 뜨겁게 달려주신 관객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어, 네, 앞으로도 <laughs> 우리 에쿠스 배우분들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다음 저희 프랭크 역할을 맡은 광일 씨.
네, 프랭크 역할을 맡은 서광일입니다. 어, 음, 여전히 좋은 공연은 같은 시간, 같은 공간, 함께 하시는 관객 여러분이 있어서 완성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앨런의 엄마 역을 맡은 우리 도라의 이양숙 씨.
도라 역의 이양숙입니다. 어, 연극 에쿠스를 찾아주신 관객 여러분께 진심을 듬뿍 담아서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저희 질 역할, 우리 더블 캐스팅이었지만 역할을 맡아준 은우 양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질 메이슨을 맡아서 연기한 심은우입니다. 어, 에쿠스와 함께한 두 계절 동안 정말 많은 것을 느끼고 배웠는데요. 그래서 앞으로 뭐가 정상이고 비정상이고 옳고 그르고를 따지지 않고 오롯이 나의 길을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정말로 진실로 행복했고 감사드립니다.
네, 그리고 저희 헤스터 판사 역할을 맡았던 차유경 선생 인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아낌없는 사랑과 관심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건강하시고 복이 가득하시길 기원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네, 오늘 마지막 공연했던 우리 알런 역의 전박찬 씨 소개.
가끔 관객분들이 공연 끝나고 커튼콜 때 왜 이렇게 웃냐고 물어보시더라고요. 좋아서요. 행복해서요. 그리고 지금 앉아 계신 여러분도 행복하게 보이네요. 그거면 됐습니다.
네. 그리고 나머지 캐스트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이 특별한 공연에 지금 다른 일 때문에 못 나오신 분이 계신데 우선 저같이 다이사트 역을 했던 손병호 씨가 지금 아프리카에서 촬영을 하고 있어서 못 나오셨고요. 그 다음에 우리 저 프랭크 역을 맡았던 유정기 선생은 지금 부산에서 공연하고 있어서 못 왔습니다. 그리고 도라 역을 같이 했던 박윤정 씨 나와 계십니다. 나오시죠? 네. 우선 박윤정 씨부터 인사드리시죠.
아, 네, 안녕하세요. 네, 도라 떴었던 박윤정이라고 합니다. 아, 정말 오랜만에 이렇게 객석에서 관객분들이 이렇게 뜨거운 반응을 어, 커튼콜 때 이렇게 해주시는 연극은 오랜만에 출연했던 것 같아요. 너무 감사해. 네? 아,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했고요. 앞으로도 에쿠스 많이 사랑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저희 알런과 질 역을 더블 캐스팅을 했었는데요. 우선 질 김예림 양, 그리고 알런의 안승균 군 나와주시죠.
안녕하세요. 저는 질 메이슨 역할을 맡았던 김예림입니다. 어, 에쿠스는 저에게 정말 꿈만 같던 무대였고요. 그래서 한 해 한 해 너무 소중했던 것 같습니다. 어, 두 달 동안 질 메이슨으로 살아갈 수 있어서 너무 행복했습니다. 평생 잊지 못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도 어, 알런 스트랑 역을 맡은 배우 안승균입니다. 어, 일단 정말 에쿠우스를 만나서 너무 행복했고 제가 팀에서 막내인데 선배님들, 선생님들, 형 누나들이 너무 많이 챙겨주시고 도와주셔서 그래도 늘 부족했지만 정말 행복했던 것 같습니다. 정말 어, 관객분들께서 관객분들께 너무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에쿠우스 많이 사랑해 주세요.
네. 사실 이 작품의 제목이 에쿠스입니다. 어, 우리는 에쿠스라고 하지만 원래 미국이나 영국에서 발음은 에쿠스 이렇게 발음하는데 우리 에쿠스 말을 맡았던 앙상블 여러분이 늘상 오셔서 박수 많이 쳐준 우리 코러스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에, 저희 이 작품이 만들어지기까지 바로 연출을 맡아주셨고, 그 다음에 제작을 해주셨고, 그 다음에 극단 실험극장에, 우리나라의 극단의 실험극장들은 아, 한국 현대연극의 창조라고 볼 수 있습니다. 바로 실험극장의 현재 대표이시고 연출을 맡아주신 이한승 대표님 모셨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전 대표?
전 대표가
어, 그랬습니다. 현 대표. <clears throat> 에쿠스는 실험극장의 대표작이죠. 또 피터 셰퍼의 대표작이고, 그 우리 여기 계신 분들이나 그동안 해오셨던 에쿠스에 참여한 많은 배우 스태프들 모두가 공연을 끝낸 후에는 가슴 앓이를 하고 그랬습니다. 그 작품에 빠져든 그 감정 때문에 어, 길게 얘기하지 말라고 그랬는데 이게 또 길어집니다. 여러분 인사드려 고맙습니다. 여러분. 연, 연출도 했고 제작도 했고 또 극단 뒷일도 하고 뭐 일 인 팔 역을 하면서 열심히 달려왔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진심을 갖고 이 무대를 같이 만들어줬습니다. 어, 평생을 이렇게 나이를 먹고 살면서 여기 젊은 분도 많이 계신데 인생은 진심으로 부딪히면은 뭐 겁날 게 하나도 없습니다. 열심히 자기가 추구하는 작업에 매진하면 언젠가 늙어서 내 인생을 반추했을 때 흐뭇하고 이러면 최고입니다. 장 선생 출연까지 하고 뭐 진행까지 하고 고맙소. 어, 내가 한 분 소개하려고 왔습니다. 에쿠스 초, 초연 무대에 다이사트였고 어, 지금도 연극계 원로로 이렇게 저렇게 무대와 뒷일을 많이 돕고 있는 이승호 선생 오셨습니다. 이승호 선생 있어. 어.
에쿠스 초연 다이산도입니다. 천구백칠십오 년 구월 운미동 실험극장에서 <laughs>
어, 안녕하십니까. 네. 아, 가슴이 떨려서요. 아까 한참 이렇게 보면서 아, 떨었습니다. 아, 세월이 참 너무 빠르다고들 하는데 아, 저도 사십삼 년이나 됐습니다. 벌써 저기 앉아가지고 연기를 했던 그때 생각이 떠올라오면서 어, 지금 막 공연을 끝내고 여러분들 앞에서 인사를 하는 것 같습니다. 정말 우리는 관객이 왕입니다. 관객이 최고입니다. 관객 없이는 연극은 이루어질 수가 없으니까요. 아, 정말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우리 실험극장 사랑해 주시고 또 에쿠스 계속 사랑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또 마지막으로 이 연극이 배우만으로 되는 게 아니죠. 실험극장은 오랜 기간 동안 그 거쳐오면서 오늘 이 자리에도 우리 실험극장 후원회장님이 와 계십니다. 박석준 후원회장님 와 계시는데 또 이승훈 대표님 연극 너무 아껴주시고 밀어주시고 하시는 분이 계십니다. 우리 박 후원회장님 한 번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예, 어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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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저는 말씀드릴 자격이 없는데 그냥 조금 이렇게 지원하는 거 외에는 뭐 별로 하는 일이 없습니다만 우리 이한, 이, 이 대표님께서 워낙 열정을 가지시고 또 특별히 에쿠스는 거의 매년 올리다시피 할 정도로 어, 열정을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아, 내년은 안 하실 겁니까?
내년 안 합니다.
그 열정을 저희가 지원함으로써 그러니까 우리 이 배우님들이나 또 우리 관객분들께서 즐거운 그 연극을 관람하는 그런 기회를 주셨기 때문에 저희는 죽을 때까지 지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기 마지막으로 여러분 고맙습니다. 아까 장두희 선생이 얘기했지만 일요일 그 귀한 시간에 우리 막공 보러 와주셔서 너무 고맙고, 여기 사이드, 저쪽 사이드가 시야 좀 방해인데 미안해, 미안합니다. 미안해요. 고맙습니다. 네, 고마워, 고마워. 그래서 여기 마구간 씬도 조금 나와 하라고 그랬어 아까. 여기 때문에 안 보일까 봐. 근데 보였어요? 네, 고맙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